여기는 안양 지하상가입니다. 어, 옷가게도 많고, 어, 영등포 병원에 들렸다 내려와가지고 급행열차 타고 안양에 내려가지고 안양 지하상가를 통해서 중앙시장 순댓국 한 그릇 먹을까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지하상가는 따뜻하네요. 연말인데도 그렇게 많지, 사람이 많지 않네요. 안양의 명물 안양 지하상가 역전 앞에서 중앙시장으로 가는 통로입니다. 음, 중앙시장 거의 다 온 모양인데 어디 쪽으로 나가야 되는가 모르겠다.
야, 나 그래도 먹는 거 줬다고.
어, 여기가 이제 나가는 출구인 것 같습니다. 자, 출구 나가면 추우니까 <laughs> 방송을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